제가 이런 거 얘기했어요. 좀 성공 앞에 겸손해라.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일을 거두고 나서, 어떤 성공을 거두고 나서 기도하면 다 돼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이런 말들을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그 일에 대해서 아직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얘기했더니, 이건 좀 제가 오프라인에서 주변 분들한테 들었던 질문이에요. 그러면은 만약에 좀 이렇게 간증할 일이 있을 때, 혹은 간증을 부탁받았을 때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그럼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이제 이렇게 좀 질문이 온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정말 병이 나아가지고 아, 우리 좀 간증 좀 해줄 수 있으세요? 그러면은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그러니까 제가 올린 영상을 보아하니까 하나님이 내 병을 낫게 하셨어요. 아, 근데 그럼 개중에 하나님이 그 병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신앙적 흔들림이 또 올 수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좀 극단적으로 그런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죠. 간증은 다 하면 안 된다. 시중에 간증집 다 읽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이 말들에 한 반 정도 동의합니다. 실제로 시중에 있는 간증들 중에 오히려 사람들의 신앙을 왜곡하고 좀 오해하게 만들 수 있는 간증들이 제가 봐도 많이 있고 한데, 사실 근데 간증은 정말 취지에 맞게 잘 이루어진다면 다른 사람들의 신앙을 정말 잘 북돋을 수 있고 너무너무 중요한 어떤 공동체성을 키울 수 있죠. 그럼 어떻게 간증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이것을 알려주는 찬양이 있어요. 찬송가 중에. 어떤 걸까요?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그 다음 가사가 뭐죠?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도다. 네, 뭐가 간증이라고요? 이게 간증. 이거 간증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간증. 네, 이 간증은 정말 공동체 가운데 도움이 되죠. 그러니까 내가 어쩌다가 내가 죄인임을 자각했는지, 왜 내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하나님 나라가 필요하다 느꼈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믿게 되었는지, 그리고 내 삶에서 그것을 어떻게 구현하고 있는지. 근데 이런 간증이라고 한다면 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간증은 굉장히 교회에서 필요하고요. 자, 그런데 솔직히 말하자면요, 이런 간증들은 좀 재미없어 하는 경우가 있죠.
소위 말해서 좀 건이 안 된다. 그러니까 뭔가 좀 그래서 간증됐을 때 우리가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간증은 그런 겁니다. 나도 저 삶처럼 되고 싶다. 그럼 그 저 삶이 어떤 건데 세상적으로 좀 성공하고 좀 잘 되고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뭐 이제 하버드 대학 졸업생의 간증, <laughs> 연 매출 200억 신화 회장의 간증, 이제 이런 걸 좋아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사람들의 간증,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막상 이런 간증을 들으면 사람들의 마음이 오히려 아까 그런 들었던 간증보다 더 뜨거워질 거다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냥 우리 교회 성도분들 중에 뭐 생선을 파시는 분의 간증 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은 이분이 그냥 정말 일상적으로 생활하다가 어쩌다가 자기가 죄인임을 자각하게 되었는지, 뭐 예를 들면 뭐 저는 계속 엄마 따라서 교회를 왔다 갔다 하다가 뭐 그냥 뭐 교회가 착하게 살고 그런가 보다 했다가 교회에서 이번에 뭐 요리문답 강의 열린다고 참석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왔다 갔다 그냥 잘했었는데, 야, 그거 배우다가 진짜 아, 내가 되게 나쁜 존재였구나, 하나님한테 용납받지 못할 존재였구나, 그걸 느꼈는데 그거를 그냥 지식적으로만 느끼고 있다가 제가 그 일하면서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하루는 물고기가 들어왔는데 그 저보고 택가리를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일본 후쿠시마 쪽 수입산인데 그냥 국산이라고 하고 팔아라. 그러면은 마진율을 훨씬 높게 잡아주겠다. 아, 제가 보더라도 그렇게 했을 때 마진율이 잘 붙고 하는데 둘이서만 말 맞추면 이제 끝날 수 있는 거죠. 그거를 보고서 내가 갈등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건 갈등한 문제가 아니잖아요. 한 3일을 고민하다가 죄송하다고 그걸 거절을 했는데 그때 느낀 거예요. 아, 내가 야, 내 어떤 돈을 위해서라면, 내 만족을 위해서라면 누군가의 건강도 위협할 수 있는 인간이구나. 그때 배웠던 내용이 맞아지면서 막 제가 통곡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정말 죄인이구나. 그러면서 그 계속 그 요리문답을 배워가는데 그런 나를 위해 예수님이 죽으셨다. 나한테 부활을 주셨다. 이게 너무 감사하게 여겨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진짜 그때부터 저는 아, 이게 정말로 구원이고 신앙이구나, 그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배우면서 그럼 내가 있는 이 직장 가운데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칠까? 전 그랬던 것 같아요. 결국 내가 정직하게 물건을 팔고 제대로 된 물건들을 납품해왔을 때 결국 우리 가게에서 물건을 사시는 분들이 이 생선을 통해서 건강을 얻고 가정에서 즐거움을 얻는단 말이죠. 그래서 정말 내가 정직하게 팔아야 되겠다. 근데 가끔은 이 정직하게 파는 게 제 수익하고 안 맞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내가 만약에 정직하게 파느라 조금 적게 수익을 거둔다면은 그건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정말 헌금이라고 생각을 하자. 그런 마음으로 생활하고 이런 간증.
정말 좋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간증을 하면 정말 좋고, 저는 이런 간증은 굉장히 해야만 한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진짜 정말 그 각각의 직업군 속에서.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 뭐 생선 가게를 뭐 열었다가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갑자기 막 다음부터 막 200억, 300억 그런 간증 좀 말고, 그럼 결국 하나님 믿어서 무엇이 좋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 믿었더니 사업이 커졌어요. 근데 우리의 자랑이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사성가 얘기했던 정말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그러니까 내 죄를 씻으신 주님만 보이고 그분을 바라보는 일상. 그래서 정말 내 일상 가운데, 내 직업 가운데 그 기쁨과 아름다움을 어떻게 드러내고 있는지, 하나님 나라를 내 직장과 내 삶 가운데, 그리고 그것을 교회와 복음이 어떻게 도와줬는지, 이런 간증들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네, 이런 간증들을 좀 많이 하시고 교회에서도 좀 많이 독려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네, 간증이라고 꼭 무조건 거를 필요 없다. 이런 간증은 정말 필요하고 좋다고 생각합니다.
엠마오 연구소.